你问我爱你有多深，我爱你有几分？我的情也真，我的爱也真，月亮代表我的心。你问我爱你有多深，我爱你有几分？我的情不移，我的爱不变，月亮代表我的心。轻轻的一个吻，已经打动我的心。深深的一段情，叫我思念不尽。你问我爱你有多深，我爱你有几分？你去想一想，你去看一看，月亮代表我的心。轻轻的一个吻，已经打动我的心。深深的一段情，叫我思念到如今。你问我爱你有多深，我爱你有几看，你去想一想，你去看一看，月亮代表我的心。你去想一想，你去看一看，月亮代表我的心。 안녕하세요. 조안나입니다. 네, 모처럼 이제 영상 하나 찍으려고 앉았어요. 굉장히 좀 바빴어요. 집을 한 일주일 이상 비웠거든요. 오자마자 <laughs> 한번 찍어보려고 그랬는데 또 집에 뭐 잔 일들이 많아가지고 이런 일 저런 일 좀 처리하고 앉았어요. 시간이 좀 많이 걸렸네요. 오늘 부른 노래는요, 등려군의 월량대표아적심. 이거는 중국 한문을 적은 그대로 이렇게 발음한 거고요. 중국어로 하자면 외량다이뱌오 웨더신이라고 그러네요. 이 노래 우리나라 사람들이 중국에 사업을 하러 가든 아니면 유학을 가든 중국을 가면 제일 먼저 듣고 그리고 계속 이렇게 들리는 노래가 등려군 노래라고 그래요. 월량대표 아적심, 특히 이 노래, 그리고 첨밀밀, 그리고 야래향, 뭐 이런 그 등려군의 대표적인 곡, 노래들이 있어요. 이걸 굉장히 뭐 이렇게 많이 듣게 된다고 그러네요. 오늘은 또 그 프로페서라는 분이 또 이 등려군 노래를 신청을 해주셨어요. 그 겸사겸사 등려군 노래를 가지고 한번 얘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할게요. 등려군은요, 대만 출신 가수예요. 부모님들은 다 본토 출신이었지만 국공내전 때 그 장개석 따라 대만으로 이주한 그런 그 집이라고 그러나요. 집안이 대대로 군인 집안이었고, 그러다 보니까 등려군은 군 위문 공연 이런 걸 참 많이 했는가 봐요. 그리고 이제 이렇게 동남아시아를 무대로 이렇게 노래를 많이 했어요. 근데 어느 순간에 중국 대륙을 완전히 막 이 등려군의 노래로 막 그냥 휘감아 버렸어요.
얼마나 그냥 거기에서 이 노래가 많이 유행을 하고 막 그랬던지 중국 그 정부에서는요, 이 등려군을 노래를 금지를 시켰대요. 그리고 물론 등려군은 평생 중국에서 그렇게 인기를 얻고 했지만 단 한 차례도 중국에서는 공연을 해본 적이 없다고 그러네요. 그렇게 막았대요. 제일 그러니까 중국에서는 대만군 몽땅 합친 것보다 더 무서운 존재를 등려군으로 봤다고 그러네요. 그 등려군의 노래 소리 말 보면 굉장히 뭐라 그럴까요? 노래말이 굉장히 서정적이에요. 심금을 정말 울린다고 그러나요? 그런 목소리와 노래 말과 뭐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중국에서는 대만의 어떤 민주주의 이런 게 전파가 될까봐 등려군을 그렇게 막았다고 그러네요. 근데 뭐 막아도 막아질 수 있는 게 아니었는가 봐요. 한때는 낮에는 등소평이 중국을 다스리고 밤에는 등려군이 노래를 중국을 다스린다고 그렇게 말이 나올 정도로 중국에서 등려군의 그 입지는 대단했던가 봐요. 그래서 뭐 이렇게 뭐 금지도 시켰지만 또 등려군의 뭐 그 테이프라든지 뭐 이런 게 있잖아요. 이런 것들 전부 막 이렇게 폐기 처분하고 막 중국에서는 그랬다고 그러네요. 그런 등려군이지만 그 천안문 사태 때 또 등려군이 주동했는 천안문 사태를 일으킨 민주 세력 쪽을 이렇게 옹호를 했는가 봐요. 그러다 보니까 중국 정부에 더 이렇게 막 이렇게 미움을 받게 되는 계기가 되겠죠. 그래서 등려군은 항상 이렇게 그 자리를 그 동네에서 말하자면 중국이나 그 주변에서 못 살고 피해 다니면서 살았는가 봐요. 나중에는 프랑스에 갔다가 뭐 이렇게 결국은 자기가 42살 때 등려군이 사망을 했는데, 그때는 또 태국에서 치앙마이 어느 호텔에서 그 천식, 급성 천식으로 사망했다고 발표는 했지만 또 그걸 이제 살해당했다고 믿는 사람도 참 많은가 봐요. 정말 파란만장한 인생을 산 등려군이란 가수예요. 일본에서도 그 일본 노래가 엔카잖아요. 엔카로 취입한 노래도 굉장히 인기를 얻었었고요. 또 우리나라의 조용필 돌아와요 부산항에 이 노래를 또 부르기도 했대요. 그것도 중국 여가수가 <laughs> 일본에 가서 일본 말로 우리 조용필 씨의 돌아와요 부산항에를 부르기도 했다고 그러네요. 굉장히 아시아의 보석 같은 존재였어요.
이분이 이 노래를 첨밀밀이라는 그 영화가 있었어요. 그 영화에서 이 노래가 이렇게 깔리고 계속 이렇게 끝날 때까지 노래가 밑으로 이렇게 많이 깔리면서 그 등려군 노래가 나오거든요. 그 바람에 우리나라에도 굉장히 많이 알려진 계기가 된 거예요. 예, 그렇습니다. 오늘은요, 그 등려군의 월량대표아적심 그리고 첨밀밀 야래향까지 한번 불러보도록 할게요. <laughs> 甜蜜蜜，你笑得甜蜜蜜，好像花儿开在春风里，开在春风里。在哪里，在哪里见过你？你的笑容这样熟悉，可一时想不起。啊，在梦里，梦里，梦里见过你，甜蜜笑得甜蜜蜜，想你想你，梦见的就是你，在哪里，在哪里见过你？你的笑容一样熟悉，我思想不起。啊，在梦里。在哪里，在哪里看过你？你的笑容这样熟悉，为何想不起？啊，在梦里，梦里，梦你见过你，甜蜜笑得甜蜜蜜，是你是你梦见的就是你，在哪里，在哪里见过你？你的笑容这样熟悉，为什心不起？啊，在梦里。
첨밀밀이란 노래였어요. 이 노래는 우리 한국 사람들한테도 굉장히 많이 알려진 노래예요. 첨밀밀. 첨밀밀 영화를 통해 가지고 우리나라에 알려졌지만 이 노래는 원래 중국 노래가 아니라네요. 인도네시아 민요래예요, 이 노래가. 근데 중국 가사를 붙여서 불렀다고 그러나요? 월량대표아적심도 그렇고 첨밀밀도 그렇고 야래향도 그렇고 다 원곡이 등려군 노래는 아니었어요. 다 원곡은 원작자가 따로 있고 첨밀밀 같은 경우에는 인도네시아 민요였어요. 예, 그렇다고 하네요. 우리나라에서는 MBC의 드라마 사랑의 당신을 이란 노래의 OST로 쓰이기도 했었어요, 이 노래가. 그리고 두리안이 불렀었죠. 옛날에 I'm still loving you 이렇게 첨밀밀을 또 이렇게 개사해가지고 부르기도 했었어요. 노래 자체가 굉장히 경쾌하고 정감이 가는 노래잖아요. 그래서 사람들이 참 이 노래를 많이 불렀었어요. 노래방 가서도 그랬고 그랬었어요. 첨밀밀이란 영화는요, 그 배경이 중국이, 그러니까 홍콩이 중국으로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? 전에 아편 전쟁 결과로 영국이 이렇게 100년 동안 이렇게 지배하다가 이제 넘어가게 된 거예요. 그 가기 직전에 홍콩의 어떤 분위기들이 있잖아요. 좀 불안하기도 하고, 뭐 좀 뭐 그럴까요? 막 그 자유주의 어떤 그런 물결 속에 있다가 또 중국 공산주의 쪽으로 넘어가기 전이니까 또 공포스럽기도 하고 약간 이런저런 이런 분위기가 홍콩 그때 분위기가요. 그런 분위기가 있었어요. 좀 퇴폐적이고 어떻게 볼까? 영화에서 표현되면은 좀 퇴폐적이고 좀 몽환적이고 뭐라 그럴까요? 아름답고 어떤 그런 분위기로 영화들을 많이 만들었어요. 그때 물론 첨밀밀도 그랬죠. 그리고 뭐 중경삼림도 그랬고 또 그 아비정전도 그랬어요. 아비정전도 그 당시 분위기였어요. 화양연화 뭐 이런 영화들이 그 당시에 홍콩 영화가 왜 우리나라에서는 70년대, 80년대, 90년대 이어지면서 굉장히 그 우리나라에서도 많이들 봤거든요. 70년대 같으면은 뭐 이렇게 왕류라든지 리칭이라든지 막 외팔이라든지 막 무협 영화 그야말로 그런 영화들로 주를 이뤘다면 80년대쯤 되면 이소룡, 성룡 막 나오는 막 그런 또 영화들이 주류를 이뤘어요. 그리고 90년도에 가면 주로 이제 이런 영화들이 굉장히 인기를 많이 얻었었어요. 그래서 첨밀밀 이것도 그 당시에 이제 그 당시 홍콩 분위기라는 게 그랬대요. 홍콩 주민들 사이에서는 중국보다 본토보다 좀 더 많이 잘 살았잖아요. 아무래도 자본주의 세상에서 살다 보니까. 그러니까 좀 선민의식이 조금 있었다고 그래요. 홍콩인들보다 자기들이. 그러니까 이제 중국 본토에서 홍콩 쪽으로 이제 돈 벌러 어떤 아메리칸 드림 하듯이 차이나 드림을 찾아서 꿈꾸면서 젊은 이들이 많이 넘어와 가지고 홍콩에서 돈 벌러 많이들 오고 그랬다고 그러네요. 그때의 얘기예요. 그때 중국 본토에서 두 젊은이가 장만옥과 여명이었어요. 와서 서로 돈 벌러 그야말로 이제 다들 목적은 달랐지만 돈 벌러 와가지고 이제 서로 막 이렇게 같은 데서 와서 다 같이 고생하다가 보니까 정이 들 거 아니에요. 그래서 뭐 말하자면 우정이었다가 사랑이었다가 애써 부인해서 우리는 우정이야 했다가 사랑이야 막 이렇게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이별도 하고 재회도 하고 막 이런 걸 반복하다가 뭐 이렇게 끝에 다시 재회하는 어떤 그런 영화였거든요. 그런 영화였는데 굉장히 영화가 잔잔하고 아주 담백하게 그런 걸 잘 풀어냈었어요. 과하지 않게. 그런 그때 장만옥이란 배우를 거기서도 다시 한번 재발견하게 되는 어떤 그런 영화였어요. 그 영화에 보면은 이 두 젊은이들을 맺어주는 매개체 역할을 하는 게 뭐 계속 이 등려군의 노래였어요.
그러니까 이제 두 사람이 그 영화에서 보면요, 두 사람이 공통점이 등려군을 좋아한다는 공통점이 있었고요. 그리고 또 그 이제 대륙에서 건너왔다는 그런 또 공통점이 있는 젊은이들이었어요. 뭐 장만옥이 거기서 등려군 테이프를 팔기도 하고 막 거리에서 그죠? 가판대에서 막 사라고 막 소리 지르면서 뭐 이렇게 팔기도 한 장면도 있었고, 또 거기 보면 그 여명이 그 등려군한테 막 가서 사인을 받는 또 그런 장면도 있었어요. 그 등에다가 막 이렇게 사인을 받아가 왔는데, 그때는 등려군이 정말 출연했는 줄 아는 사람들도 많았을 거예요. 근데 그건 아니라네요. 그 영화 만들기 2년 전에 등려군은 사망을 했으니까 출연은 아니래요. 뭐 대역이 있었던가 봐요. 그렇게 쓰고, 또 마지막에 이 사람들이 뭐 이런저런 우여곡절로 막 헤어지고 만나고 하다가 또 미국에서 우연찮게 그 길거리에서 그죠? 뭐 등려군이 사망했다는 뉴스가 전파상 같은 데서 떴어요. 그렇게 막 하니까 그 소리에 이끌려서 이렇게 오다가 보니까 거기에 두 남녀가 만나게 된 그런 항상 만남과 만남의 이 매개체 역할을 이 등려군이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영화는 장만옥과 여명의 영화였지만 또 등려군의 영화였기도 한 것 같았어요. 저는 또 그렇게 봐시더라고요. 네. 그 다음 야래향에서 또 한번 볼게요. 나남풍 철의 신령 나의 양치성 기장 외사도 와달루몽 저요 나의 라이샹 뒤르저 뻥뻥 왜 알저 예서 망망 왜 알저 인거장 更爱那外婆的梦，拥抱着夜来香，吻着夜来香，夜来香，我为你歌唱，夜来香，我为你思量，我为你歌唱，我为你思量，
那南风吹来清凉，那艳阳天响起唱，微笑容外的路梦，这样无奈夜来香，跌入乌家邦邦。夜来香，我为你歌唱。夜来香，我为你思量。啊哈哈，我为你歌唱，我为你思量。那南风吹来清凉，那艳阳天响起唱，微笑着外的路梦，这有那夜来香，跌入乌家邦邦。夜来香，夜来香，夜来香。
네, 야래향이었어요. 이 노래는 굉장히 익숙하지 않아요? 야래향. 야래향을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번안해서 불렀던 게 언제였냐면요. 저도 태어나기 전에, 그러니까 1954년에 심연옥 씨가 이걸 번안곡으로 불렀다고 그래요. 그때는 저도 노래방에서 자주 이렇게 부르는 노래인데 심연옥 씨 버전으로요. 언제나 잊지 못할 푸른 밤 잔디 위에서 가슴에 을사안고 맹세하던 그때가 그리워져요. 뭐 이렇게 편곡을 해가지고 참 이렇게 신나게 이렇게 잘 불렀었어요. 이 노래를. 노래가 굉장히 물론 중국 노래니까 중국스럽지만은 그게 또 너무 어릴 때부터 듣던 노래여가지고 중국 노래 같지가 않을 때도 있었어요. 저는 이 노래를 야래향으로, 그러니까 번안곡이 아닌 그 등려군 노래로 80년대부터 불렀는 것 같거든요. 80년대에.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는 이 노래가 굉장히 오래 전부터 불려졌던 노래였어요. 이게 심연옥 씨도 불렀지만 문근영 씨도 이 노래를 불렀어요.
그댄 달라요? 뭐 이런 노래였던가요? 이렇게 번안을 해가 불렀던가요? 영화에서 한번 불렀어요. 그리고 또 요즘은 약사 가수 주현미 씨가 또 드라마 OST로 이 노래를 불렀었어요. 그때 세상에서 제일 예쁜 내 딸, 뭐 여기에 OST로 또 불러가지고 우리 귀에 굉장히 많이 익숙한 노래예요. 이 노래는. 요즘은 우리 그 K-팝이라고 우리나라 노래가 밖으로 많이 나가지 중국 노래가 들어오지는 잘 않죠. 그죠? 그렇죠. 네, 그러네요. 세 곡을 이렇게 한번 불러봤습니다. 뭐 시원찮은 거예요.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. <laughs> 예, 그렇습니다. 이 노래들을 신청해 주신 프로페서님 <laughs> 고맙습니다. <laughs> 그 덕분에 한번 불러봤어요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